지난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이 나라가 참 어려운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기도하셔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너는 누구냐? 그리고 너는 뭐 하는 사람이냐? 라고 묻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이 질문에 대답하는 세례 요한의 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너는 누구냐? 너는 뭐 하는 사람이냐? 이런 질문은 우리가 사실 자주 접하는 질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질문은 나를 사상 검증한다라는 그런 나쁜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고, 그래서 이로 인해서 감정의 싸움을 일으킬 소지가 다분하기 때문에 나도 못하고 상대방도 이런 질문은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런 질문은 최소한 나에게는 질문을 해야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하는 사람인가? 이 부분이 선명해지지 않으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수많은 혼돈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내가 명확한 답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주연이 아니라 조연입니다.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고 그 나라의 영적 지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수많은 영적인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있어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신앙 상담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아닌 광야로 다 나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곳에 세례 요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왔더라. 그러니까 그 일대 모든 사람은 다 세례 요한에게 나간 거예요. 그때 당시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했던 세리들, 그리고 당시 용병으로 징집되었던 포악한 군인들까지도 세례 요한에게 가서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고 말씀으로 도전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다 세례 요한에게 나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종교 지도자들이 궁금한 것이죠. 도대체 그가 누구인가?
그가 누구인데 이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을 만나려고 광야로 나아가는 것인가? 혹시 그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는 아닌가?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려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 메시아는 아닌가? 그래서 계속해서 사람들 보내서 너 누구냐? 이것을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주목하고 자신을 추켜 세우고 있어요. 더군다나 세례 요한이 메시아일 것이다, 아니 메시아여야만 한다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세례 요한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진치고 세례 요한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를 부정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긍정도 부정도 아닌 그냥 겸손한 척을 했을 것 같아요. 아유, 뭘요? 아유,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이렇게만 하더라도 야, 저봐, 겸손하잖아. 메시아다. 이렇게 사람들이 환호하고 몰려들었을 터인데 세례 요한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나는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니야. 나 아니야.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이 또다시 묻죠. 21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당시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올 거라고 믿었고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 근거를 말라기 4장 5절과 6절 말씀에서 찾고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크고 두려운 날, 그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누구에게 향한 심판의 날입니까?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를 향한 심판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해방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그 날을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엘리야가 온다 그랬으니까 당신 엘리야입니까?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나 엘리야 아니야. 그래 또 묻죠. 그러면 그 선지자입니까? 그 선지자는 모세를 가리킵니다. 신명기 18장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와 엘리야가 다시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제2의 모세, 제2의 엘리야가 나타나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세례 요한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을 향하여 폭풍 같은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너 엘리야냐? 너 모세냐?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나는 모세도 아니다. 엘리야는 흔들리지 않고 차분하게 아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요한은 너무나 잘 알았어요. 자신이 메시아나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순간 자신의 인생은 망한다라는 것을 너무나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오늘 본문 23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나는 외치는 자도 아니고 외치는 자의 목소리에 불과하다. 나는 목소리일 뿐이야. 이렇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리의 특성이 뭐예요? 소리는 형체가 없어요. 철저히 자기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분명하게 주인의 뜻을 전달하는 것, 이게 소리입니다. 수많은 파장으로 자신의 형체가 부서질지라도 그 진동으로 사람들에게 주인의 뜻과 주인의 그 말을 전하는 것, 이게 바로 소리입니다. 그리고 또한 소리는 자신의 사명을 다한 후에 자취를 감춰요. 공을 세우고서 결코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기 임무를 완수한 이후에는 자기 흔적을 지워버려요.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소리가 나다. 다들 높아지길 원하고 거짓으로라도 가진 것처럼 보이려고 하고 꾸며서라도 있는 것처럼 행세하려는 이 세상에서 세례 요한은 대중적인 인기를 누리는 스타가 아니라 일평생 오로지 주님의 소리로만 외쳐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조연입니다. 우리는 소리에 불과해요. 드라마에서 조연이 이 주인공보다 화면에 더 많이 나오고 대사가 많은 거 봤습니까? 그러면 그 드라마는 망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조연입니다. 내가 주연이 아니에요. 그런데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연이 되라고 그래요. 너 주인공이야. 네가 진짜 주인공이야. 이렇게 우리에게 말을 해요. 화장품 산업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걸 찍어 바르세요. 그러면 당신은 주인공이 될 겁니다. 의류 산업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옷을 걸치기만 하세요. 당신은 그 즉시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차를 몰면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진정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다 주인공이 되라 그래요. 오늘 우리가 왜 절망하고 왜 낙심합니까? 세상은 나를 향하여 주인공이 되라고 끊임없이 말을 하는데 나는 결코 주인공이 될 수가 없어요. 아니, 주인공이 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무능력한 나를 보면서 실망해요. 나는 왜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증오를 바래요. 그리고 이 세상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한탄과 분노와 우울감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인이 아니에요. 주인공이 아니에요. 주연이 아니에요. 조연입니다. 우리는 진짜 주연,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찾아서 그와 함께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모든 주인공들은 그 영광을 혼자 다 독식합니다. 주인공은 자기만 다 그 영광을 취해요. 예전에 영화배우 황정민 씨가 유명한 수상소감을 했잖아요. 나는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올렸을 뿐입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예요? 수고한 사람 많습니다. 모든 영광 우리 수고하신 분들에게 돌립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영광 누가 가져갔어요? 나누어 가졌습니까? 그 황정민 걔가 다 가져갔어요. 나누어질 영광마저도 그 말 때문에 자기가 다 가져가 버린 거예요. 유명해지잖아요. 여러분, 세상의 주인공, 세상의 주인공은 그 영광을 독식을 해요. 나눠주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진짜 주인공이 예수님은 그 영광을 독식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목숨을 내어 걸고 우리를 그 영광의 자리로 초대하세요. 그리고 그 영광을 우리에게 나눠주세요. 그 기쁨을, 그 은혜를, 그 사랑을 나눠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인생의 진짜 주인이신 그 예수님을 만나기만 한다면 그 영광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나눠주신 그 사랑, 나눠주시는 그 평강, 나눠주시는 그 기쁨, 나눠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여러 사람들 앞에서 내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소리 높이지 않아도 돼요. 내 잘못은 죽어도 인정 못하겠다는 그 자존심 세울 필요가 없어요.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포장하기 위해서 거룩한 척, 믿음 있는 척, 능력 있는 척, 척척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떻게든 나를 좋게 포장하려는 노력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돼요. 왜요? 내가 주인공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빛나는 인생이 아니고 나는 조연이에요. 그저 나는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초청에 기뻐하면서 오히려 나를 주인공으로 높여주시고 오히려 나에게 그 주인공의 영광을 주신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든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가 그토록 열심히 돈을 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에서 왜 그렇게 열심히 봉사하세요? 찬양대 하시고 예배위원 하시고 식당 봉사하시고 교사도 하시고 왜 그렇게 열심히 하시나요? 나를 돋보이기 위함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입니까? 내가 인정받기 위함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높여드리기 위함입니까? 두 번째, 조연의 역할은 주연을 빛나게 하는 것입니다. 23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규명하고 있어요? 내 역할은 주의 길을 곧게 하는 것이다. 세례 요한은 이사야 40장 말씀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삼았습니다. 우리 이사야 40장 3절에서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예전에 왕이 출정을 하면은 먼저 전위대들이 나가서 길을 고르게 합니다. 파인 곳은 메우고 높은 곳은 깎아내고 거친 들은 땅을 평탄하게 골고루 만들고 그리고 굽은 길은 바르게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 세례 요한이 바로 내 역할은 그 역할이다.
세례 요한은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로부터 그 말씀을 들었어요. 사랑하는 요한아, 너의 역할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라고 부름받은 너는 목소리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어렸을 때부터 이 말씀을 가지고, 아, 맞아, 나는 절대로 주목받은 주인공이 되어서는 안 되는구나. 오직 내 뒤에 오실 진짜 주인공이신 메시아를 사람들이 잘 영접할 수 있도록, 그 메시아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의 마음의 길을 고르게 하는, 평탄케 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내 역할이구나, 내 정체성이구나, 이렇게 인식하고 자신의 삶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을 향하여 뭐라고 하든지 간에 개의치 않아요. 나를 엄청나게 추켜 세우든지 간에, 나를 왕처럼 대접하든지 간에 상관하지 않아요. 오직 나는 내게 주어진 그 삶, 그저 주님의 길을, 메시아 길을 곧게 하는 그 길, 그 역할만을 감당하게 힘쓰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크리스찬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크리스찬은 내가 아니라 누구를 빛나게 해요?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존재입니다. 주님을 빛나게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에요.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성공하게 하고 내가 인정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주님을 빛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장 돋보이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 땅의 삶의 목적입니다. 향남교회 정갑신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처음 담임 목회로 서울에 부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가 제법 역사가 깊고 규모도 있는 교회였어요. 자, 부임이 돼서 당회를 했는데 장로님이 18분이에요. 그런데 이 장로님들이 15명은 개혁파, 3명은 보수파, 그래서 나눠져 있는 거예요. 당회를 했더니 그냥 이게 두 갈래로 나눠져 가지고 막 서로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그때 이제 결정을 했으면 내가 뭔가 좀 보여줘 가지고 나의 존재감을 교회에 각인시켜서 이 모든 분들이 한 마음으로 나를 지지하도록 그렇게 목회를 열심히 하겠다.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1년 사이에 새 가족이 수백 명이 막 등록을 한 겁니다. 막 교회가 막 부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 번 틀어진 눈빛은 그가 아무리 열심히 하든 잘하든 못하든 그것과 상관없어요. 잘해도 밉고 못해도 미워요. 그걸 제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아무리 잘 해봤자 그냥 미워. 너는 처음부터 미운 존재야. 그러니까 잘해도 밉고 못해도 미워요. 이 목사님이 목회를 하고 있는데 90%의 성도들이 자신을 지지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의 눈초리, 그렇지 않은 분들의 말, 그 말들이 자신을 막 찌르는 거예요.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지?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하지 않지? 왜 나를 인정하지 않지? 이 고민이 시작이 되니까 잠이 안 오더라는 거예요. 잠이 안 오는데 이 한 달 동안 잠을 못 잡니다. 그러니까 공황장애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10개월 동안 이 공황장애가 지속되다 보니까 우울증이 찾아온 거예요. 병원에 갔습니다. 아무리 치료를 받아도 차도가 보이지 않아요. 이 목사님이 우울증에 걸리게 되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됐냐면 자살을 생각하게 돼요. 내가 이 땅을 살아서 뭐 하겠는가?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 목사님이 이 정도니까 여러분 목회가 되겠습니까? 그저 주일에 와가지고 말씀 전해서 그냥 겨우겨우 말씀 전하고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말씀을 전하려다 보니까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날도 말씀을 억지로 펼쳐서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이 목사님 마음을 파고드는 말씀을 보여주십니다. 그 말씀이 누가복음 6장 26절이에요. 한번 볼까요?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이 목사님 막 찌르는 거예요. 이게 뭐지? 지금까지 내가 목회를 하는 이유는 아, 저분 대단해, 저분 훌륭해, 저분 탁월해, 이 말 들으려고 이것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집중하고 좋은 말 듣기 위해서 목회하고 있었음이 깨달아진 거예요. 내가 왜 우울증에 걸렸을까? 내가 왜 잠을 못 잘까? 내가 왜 이렇게 분노할까? 이 모든 것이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는 그 사람들 때문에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정받으려고. 아, 최고입니다, 목사님. 이 말 들으려고 인정받아야겠다는 그 마음으로 목회를 한 거예요. 예수님도 멸시와 천대와 모욕을 받으면서 이 길을 걸어가셨는데 나까짓 게 뭐라고 예수님보다 더 인정받고 능력과 영광을 누리겠다고 그렇게 내가 목회를 해왔는 거. 그것도 모든 사람에게 왜 내가 인정을 받아야만 되는가? 나는 예수님을 전할 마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나를 전하려고 목회를 했었구나. 이게 깨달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곡하고, 하나님, 이 못난 이 목사를 용서해 주옵소서. 저는 아무런 자격 없는 자입니다. 그렇게 통곡하고 회개하면서 회복이 된 거예요.
저에게도 항상 눌림이 있습니다. 말씀도 잘 전해야 되지. 기도도 잘해야 되지. 찬양도 잘해야 되지. 심방도 잘해야 되지. 양육도 잘해야 되지. 행정도 잘해야 되지. 인간관계 잘해야 되지. 어느 한편으로 치우쳐서도 안 되지. 사람들 일일이 잘 챙겨야 되지. 외모도 괜찮아야 되지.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런 사람이 되려고 어떻게 하겠어요? 포장하는 거예요. 믿음 있는 척, 거룩한 척, 아는 척, 능력 있는 척, 다 괜찮은 척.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목회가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돈 받는 것도 아닌데 뭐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희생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있습니까? 내가 인정받으려고요? 아니면 주님 나타내려고 열심히 합니까? 내가 인정받으려고 열심히 하니까 칭찬에 목마른 거예요. 사람들의 반응에 일희일비합니다. 그래서 인정을 못 받으면 상처를 받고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이러면서 자신에게 맞는 교회를 찾아 나서요. 여러분, 나에게 맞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나에게 꼭 맞는 교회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왜 교회가 내 취향에 맞아야 되죠? 왜 교회가 나에게 맞아야 됩니까? 나는 누구를 드러내는 존재예요? 그분을 드러내는 존재예요. 이걸 망각해버리니까 나를 인정해주는 교회, 나를 칭찬해주는 목사, 내가 높임 받을 수 있는 곳, 여기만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 봐볼까요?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여러분, 세례 요한은 누구를 빛나게 합니까? 나는 그의 신발끈조차도 건드릴 수 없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누굴 빛내고 있어요? 예수님 빛내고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제자를 누구에게 보냅니까? 예수님에게 보내잖아요. 예수님 따라가게 만들잖아요. 그 유명한 고백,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나의 존재가 예수님의 빛을 가린다면 나는 기꺼이 이 역사의 무대에서 얼마든지 사라질 준비가 되어 있노라. 이 고백입니다. 나는 얼마든지 사라질 거야. 나 때문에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으면, 내가 예수님의 빛을 조금이라도 침해하면 나는 사라져 버릴 존재가 될 거야. 이 믿음의 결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을 어떻게 인식합니까? 나는 질그릇이래요. 질그릇. 나는 아무것도 아니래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질그릇이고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인정이 되면 그때부터 누가 보입니까? 질그릇 내 안에 있는 보배로우신 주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하고 나는 그저 주연으로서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 그때부터 보배이신 주님의 빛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하늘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는 것이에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내가 빛나려고 하니까 만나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다툼과 갈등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왜 내 삶이 그렇게 쉽게 상처받고 그렇게 쉽게 분노하고 그렇게 쉽게 화를 참지 못하나요? 왜 내 삶이 매일매일 불안의 연속인가요? 왜 삶의 의욕이 사라져버렸죠? 왜 그렇게 서러운 거예요? 왜 그렇게 힘들고 버겁고 아픈 것이죠? 그 이유가 뭐예요? 물론 돈 때문일 수 있습니다. 돈 때문일 수 있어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일 때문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이냐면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누구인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람인지 그것이 흐려졌기 때문이에요. 아니면 한 번도 선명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사실, 진짜 주인공은 예수님이라는 사실, 나는 그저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조연에 불과하다는 사실, 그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고 나를 영광의 자리로 초대한다는 그 사실을 믿기만 한다면 나는 더 이상 절망과 낙심과 한탄의 자리가 아닌 그 어느 누구보다도 찬란하게 빛나는 은혜가 가득한, 평강이 가득한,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조연으로서 주연 되신 예수님을 빛나게 하여서 그분의 영광스러운 초대에 동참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겠습니다.